아, 죽은 나사로를 다시 살리신 사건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사건이었습니다. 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다라고 하는 것은 곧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시다, 곧 예수께서 구주시고 메시아시며 그리스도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보여주는 그러한 사건이었습니다. 아, 분명히 나사로를 다시 살리시는 사건, 이제 오늘 본문 아까 사십사 절에 나와 있는데요. 아, 이 사건은 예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사건, 예수님께서 구주가 되시는 사건이기는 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께서 스스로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 그러니까 만약에 나사로를 다시 살리시는 사건이 없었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이 영광을 받지 못하시는 그런 일이 벌어졌겠는가라고 하는 그런 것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요한복음을 계속해서 볼 때 우리가 예전에 보았지만 오 장 사십일 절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사람에게서 영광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서 예수님이 기적을 베푸시던 베푸지 않으시던, 또 그 기적의 어떤 깊이라고 할까요? 어떤 기적의 크기라고 할까요? 아, 그런 것들이 굉장히 놀라운 일이었던, 또는 그냥 아, 저건 좀 가볍다, 저 정도는 다른 사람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렇게 여겨지는 사소한 일이 되었던 간에 그러한 것들로 인하여서 예수님의 구주되심이 증거되거나 우리가 그것을 증거로 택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것들은 사실상은 그렇게 건강하지 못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스스로 영광을 이렇게 나사로를 사용해서 나사로의 사건을 통해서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사실은 오늘 본문에서도 우리가 찾아볼 수 있는데요. 삼십육 절 말씀에 보시면 이에 유대인들이 말하되 보라 그를 얼마나 사랑하셨는가 하며 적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의 집에 왔을 때 그 예수님이 오신 것을 보고 주변에 둘러선 유대인들이 아, 예수님이 나사로를 정말 사랑하셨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인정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 근데 그럴 수 있었던 것이 바로 위에 보면 삼십오 절에도 보시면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의 죽음을 놓고 우리 주님께서는 그것을 내가 저 사람을 다시 살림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으시겠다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한 사람의 죽음을 놓고 예수님은 슬퍼하신 것이죠. 아, 그리고 그러한 이야기가 삼십팔 절에도 나와 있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다시 속으로 비통히 여기시며 라고 적혀 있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사람이 느끼는 감정, 사람이 느끼는 슬픔, 또 사람이 가질 수밖에 없는 염려, 또 앞날에 대한 어떤 막막함들, 그런 것들을 우리 주님은 함께 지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주님은 예수님이시니까 우리의 삶을 전혀 모르실 거야. 예수님은 능력도 많으시니까 우리가 염려하는 그런 것들에 예수님은 매이지 않으실 거야. 물론 매이지 않으시는 건 사실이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사람이 느끼는 그러한 감정이라던가 사람이 느끼는 어떤 어려움들, 때로는 기쁨, 즐거움들을 전혀 모르시지는 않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주님은 우리와 함께 살아가시는 분이시죠. 주님이 우리의 삶에 임재하시고 동행하시잖아요. 우리의 기쁜 삶에도 동행하시고 우리의 슬픈 삶에도 동행하세요. 근데 주님이 우리의 삶에 동행하시면서 우리와 함께 공감하시는 거죠. 감정들을 공감하시고 우리의 삶을 공유하시고 우리 앞으로의 앞날들을 함께 논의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이 주님께 붙잡혀 있다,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삶이다라고 하는 것은 단지 우리를 통해서 어떤 우리의 꿈을 또 소원을 이루어 주시는 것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살아가고 우리가 겪는 것들에 대한 것들을 주님이 함께 나누어 주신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슬픈 일이 있거나 때로 또 염려가 있거나 때로 우리에게 참 능력이 부족하다라고 하는 어떤 그런 느낌들을 가질 때 우리가 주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우리와 그런 것들을 나누시기 원하시고 우리의 삶에 동행하기 원하시는 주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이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시면서 주님이 정말 주님의 능력으로 나사로를 살리는 것과 같은 그런 일들을 하실 때, 때때로는 아무 일도 하지 않으셔도 그냥 내가 너의 슬픔을 안다, 내가 너의 염려와 걱정을 안다 라고 하시며 우리와 함께 공감하여 주실 때 우리가 그 삼십구 절 후반부에 있는 말씀과 같은 그러한 말은 사실상은 크게 필요하지 않습니다. 어, 그러니까 보면은요, 삼십구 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마르다는 죽은 나사로의 동생이었는데요. 마르다의 생각에는 주님이 오셔서 나사로의 죽음, 우리 오빠의 죽음을 슬퍼하시는 것까지는 참 좋은데 그게 충분히 위로가 되는데 갑자기 주님이 무덤 앞에 가시더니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말로 하면은 무덤을 다시 열어라 하는 거죠.
그런데 어, 이렇게 보면 뭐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사실상 그거는 일반적인 일은 아니었던 거죠. 그러니까 상식은 아니었던 거예요. 어, 이렇게 뭐 간혹가다 이렇게 나라에 정말 큰 죄를 지었을 때, 특히 이제 지금은 아니지만 뭐 조선시대 같은 걸 생각해 보면 정말 나라의 큰 정말 대역 죄인일 때, 예, 그것이 그가 죽은 다음에 드러날 때, 뭐 그런 말들 하잖아요. 뭐 부관 참시 이런 말 하잖아요. 이미 죽은 사람을 또다시 죽이는, 그래서 그 죄를 드러내는, 물론 그 죄를 드러내는 것보다는 예, 나라에 충성하는, 임금에 충성하는 것들을 더 강조하는 예, 그런 효과가 있었겠지만 예, 사실상 그런 일들은 일반적이지 않은 거예요. 상식이 아닌 거죠. 어, 그래서 마르다도요, 이런 예수님의 표현, 무덤에 가셨어요. 근데 이 당시 이스라엘 무덤들은 다 이렇게 돌로 막아놓는 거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하시는 장면에도 이렇게 돌문을 치우는 장면이 나오니까 어, 당시 이렇게 무덤은 그런 형태였던 것 같아요. 근데 예수님이 그 무덤을 열자 하시니까 마르다가 그렇게 얘기했던 거죠. 주님, 죽은 지가 벌써 사흘이나 되었습니다. 나흘이 지나서 아마 냄새 날 겁니다. 왜 열자 하시는 건지 주님, 그건 좀 아니지 않습니까? 라고 하는 말들을 했던 거예요. 그런데 주님이 우리의 삶에 임재하실 때, 주님이 우리의 삶에 함께 동행하여 주실 때 사실상 이런 말들은 필요하지 않은 거예요. 필요하지 않습니다. 어, 사실상 마르다가요, 믿음이 없는 사람은 아니었어요. 제가 예전 이렇게 우리 누가복음 하면서도 주일날 설교, 설교할 때 마르다와 마리아라고 하는 이야기의 제목으로 설교를 하며 저는 참 마르다의 편을 들어주고 싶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했던 적이 있는데요. 어, 마르다는 참 괜찮은 여인이었던 것 같아요. 참 믿음이 좋은 여인. 어, 오늘 본문에도 이렇게 오늘 본문에는 안 나와 있지만 이제 우리가 어저께 본문 요한복음 같은 본문을 우리가 쭉 보면은요, 나사로가 이제 요한복음 십일 장에서 병들게 되고 죽게 되잖아요. 근데 이제 이 병들어 죽게 되었을 때 사람들을 보내죠, 예수님께. 그래서 예수님 좀 빨리 와주십사라고 부탁을 드리는데 예수님이 이틀을 더 유하시다가 가시거든요. 어, 그러면서 이 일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이다. 십일 장 사 절에 나와 있죠. 그러니까 나사로가 죽는 것으로 끝나지 않을 것이다. 어, 그의 죽음이 우리 가운데 슬프기는 하지만, 그의 죽음을 우리가 받아들이기는 어려울 수 있겠지만 사실상 우리 가운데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이다. 우리의 믿음을 견고하게 할 수 있는 일이다 라고 하는 그런 일들이었죠. 그리고 이틀이 지난 후에 예수님께서 이 베다니라고 하는 나사로와 마르다, 마리아가 사는 동네에 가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이십 절 말씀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이 베다니에 들어오셨을 때 마치 누가복음에 기록된 것처럼 예, 버선발로 나가서 예수님을 맞이한 사람은 역시 마르다였습니다.
어, 큰 슬픔 가운데 있으면서 그는 슬픔에 쌓이지는 않았던 사람. 오라버니의 죽음이 슬프기는 했지만 그 슬픔이 예수님께 나아가는 길을 막지는 못했던 거죠. 어, 발벗고 뛰어나간 사람이 바로 마르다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녀가 이야기를 해요. 그것이 이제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이십이 절인데요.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그쵸? 예, 당연하지 않습니까? 주님이 계셨더라면 안 죽었을 겁니다. 주님이 어떻게든 병을 치료하시거나 예, 살리셨거나 하셨을 것을 믿는다라고 하는 뜻이죠. 그런데 이십이 절에 보시면은 마르다의 더 놀라운 믿음이 나와 있어요. 이십이 절, 그러니까 이제 십일 장 이십이 절입니다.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 아나이다 했습니다. 비록 이미 죽었지만 이제라도 주님이 오셨기 때문에 주님이 뭔가를 하시고자만 하시면 주님은 주의 뜻을 이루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주의 뜻대로 이 슬픔을 사용하시고 이 죽음을 사용하시고 이 주의 죽음 가운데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예수님의 예수님 되심을 드러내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라고 하는 예수님을 향한 정말 변함없는 신뢰를 지금 마르다가 드리고 있는 거죠. 근데 다만 마르다가 삼십구 절 후반처럼 말했던 이유는요, 어, 우리가 우리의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기는 하지만 실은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 이 땅에 발을 딛고 살아가기 때문에 현실을 인식하지 않을 수는 없잖아요. 현실은 인식하면서 살아야죠. 여러분, 상식대로 사셔야 되는 건 맞습니다. 제가 오늘 인사하면서 상식을 뛰어넘어 봅시다 라고 인사를 하긴 했지만 여러분, 교회에도 일반 상식은 통해야 됩니다. 교회가 믿음대로 산다고 해서 교회 갔더니 상식도 통하지 않더라. 예, 그것은 사실상 그렇게 건강한 교회라고 말하기는 어려워요. 하지만 우리가 주님 앞에서는 예, 그러니까 우리가 남들을 대하고 공동체를 운영할 때에는 예, 어떤 상식에 발을 딛고 있어야 되긴 하지만 우리의 믿음이 상식에 매일 수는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죽은 자가 살아나는 건 상식적이지 않거든요. 그렇지만 주님께는 죽은 자도 살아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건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균형을 잘 맞춰야 되는데요. 마르다는 지금 그냥 현실 인식 속에 그 얘기를 했던 거예요. 주님이 무덤 문을 열고 들어간다고 하시니까 이미 부패하고 있는 그 거기로 그렇다고 예수님을 밀어넣을 수는 없잖아요. 예, 만약에 우리 가운데 예수님이 오신다고 해도 우리가 예수님을 그런 자리로 밀어넣는 거는 사실상 또 예의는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아, 제가 뭐 마르, 마리아를 뭐 특별히 뭐라고 하고 싶지는 않은데요. 이 마르다의 믿음이 괜찮았다라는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예, 또 마리아는 사실상은 예, 그렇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마리아는요, 어, 주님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라고 하는 예, 그 말을 똑같이 예, 드리기는 합니다. 그러니까 마르다도 예수님이 오셨을 때 주님이 여기 계셨으면 우리 오라비가 죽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말을 하는데요. 마리아도 똑같이 얘기를 해요. 예, 여러분 삼십이 절에 보시면 예수님이 이제 오셨다는 말을 듣고요. 어, 이제 근데 마리아는 집에 앉아 있었거든요. 어, 근데 예수님이 이제 집에까지 들어오시니까, 아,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셨다는 소문이 이제 막 퍼지니까 그가 막 또 뛰어나갔습니다. 예, 그래서 그도 삼십이 절에 이야기는 하지만, 예, 그는 또 마르다와 같은 믿음을 고백할 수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라도 주님이 뭘 하실 수 있다라고 하는 또 그런 믿음은 또 마리아에게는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아, 어, 우리가 마르다를 살펴볼 때, 이 나사로를 다시 살리시는 장면을 살펴볼 때 결론은 어떻게 나냐면은요, 사십사 절처럼 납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십삼 절과 사십사 절에 보시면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이 나사로 사건을 이렇게 설교하실 때 이거를 제목으로 많이 잡으시더라고요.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이 말씀을 제목으로 잡는 걸 많이 보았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나사로를 살리시면서 하신 말씀은 이거였어요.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셨고요. 나사로가 죽은 상태에서 일어나서 밖으로 나왔을 때 우리 주님께서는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라고 하는 말씀을 하셨죠. 아, 오늘 본문에서도 역시 우리가 이 본문 가운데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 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그쵸, 우리는 땅에 발을 딛고 살기 때문에 상식에 매일 수밖에 없고 세상의 이치에 매일 수밖에 없는 건 사실이에요. 병이 오면 아프기도 하고, 또 슬픈 일이 있으면 슬픔에 쌓이기도 하고, 염려할 일이 있으면 염려에 쌓이기도 하고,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기도 하고, 예, 그런 일들이 있지만 주님이 우리 가운데 오셨을 때 주님이 우리 가운데 주시는 은혜는 뭐냐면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그거예요. 주님 벌써 죽은 지 나흘이 돼서 냄새 나는데요. 아니요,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한 상식에 매일 필요 없다. 주님이 계신데 그런 슬픔에 쌓일 필요 없다. 주님이 계신데 그런 스트레스에 쌓여서 아픔을 겪을 필요 없다. 주님이 계신데 주님이 우리에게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는 이 말씀이 꼭 나사로에게만 적용되는 말씀이 아니고요. 오늘 주님 앞에서 주님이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신다, 주님이 우리의 삶에 찾아와 주신다라고 하는 믿음을 고백하는 우리 모두에게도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가 주님 앞에서 그렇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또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날들이 주님 앞에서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기도하겠습니다.